바다를품은 시원한 통꽃게 해물 된장찌개 구매문의 010-7135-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식품코너 바다를품은 시원한 통꽃게 해물 된장찌개 500g 판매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식품코너 상품입니다. 세상 쉬운 해산물 요리 15분으로 완성. 15분 만에 백반집 부럽지 않은 국물 요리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한 입 가득 떠먹으면 밥 한 그릇 순삭. 집에 국 끓이기 힘들고 번거로울 때 편리하게 즐겨보세요. 바다를 담아낸 푸드카트표 된장의 맛. 특제 된장 양념이 다채롭게 어우러져 더욱 시원하고 칼칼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품에 특화된 소스. 제품의 맛과 가장 잘 어울리는 소스를 직접 개발합니다. 차원이 다른 신선함. 직접 제조하여 보내드리고 있으니 밀키트를 더욱 신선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0% 국내산 채소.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건강하게 구성하였습니다. 구수한 된장찌개와 쫄깃한 면발소면의 이색적인 만남. 추가 옵션으로 풍족하게 재료 더블업. 통꽃게 100g.
통꽃게 해물 된장찌개 조리 방법. 모든 재료는 한 번씩 더 세척하여 조리해주세요. 조리 순서입니다. 판매가격 19,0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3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바다를품은 시원한 통꽃게 해물 된장찌개 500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35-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